네, fade in을 주는 방식으로 앞부분은 제가 작업한 부분을 쓰고 뒷부분에 음악을 자, 일단 음악의 럽스가 현재 한 이십삼 정도 뜨고 있습니다. 어, 적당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조금 더 에스에프엑스를 강조시키기 위해서 한 이 디비 정도 더 줄여서 Integrated가 웬만하면은 이십팔 정도를 잡을 수 있게, 이십육에서 이십팔을 잡을 수 있게 compress를 걸도록 하겠습니다. 좀 초과되는 부분만 조금만 더 낮춰볼게요. 네, 이 정도의 볼륨 양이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신호는 다른 에스에프엑스들의 어, 소리에 따라서 좀 ducking이 되는 거를 원해요. 그 단순하게 볼륨을 줄이는 방법도 있지만 그 방법은 그렇게 세련되지 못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Pro-Q가 있으신 분들은 Pro-Q를 쓰세요. 저는 현재 Pro-Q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에프 식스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에프 식스를 사용해 가지고 mid 부분을 좀 컨트롤 할 거예요. 일단 주된 사람의 청감의 메인 그 사운드의 경우는 한 백에서 사백 정도 되는 지점이 가장 중요합니다. 어, 물론 다른 지점이 중요하지 않다는 건 아니고 한 이백에서 이백오십 헤르츠 정도의 위치에 어, 이큐를 갖다 놓고 Q 값을 좀 넓게 주는 방식으로 세팅을 하려고 그래요. 그리고 threshold를 한 삼십 디비 정도 줘서 소리가 들어왔을 때 좀 빠르게 많이 눌릴 수 있도록 세팅을 해놓고, attack도 현재 있는 어, 현재 있는 이 Foley 사운드 같은 경우는 굉장히 attack이 빠른 사운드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attack을 좀 어, 짧게 주고 release를 한 이백 밀리에서 삼백 밀리세컨, 이백오십 밀리세컨 정도면 적당할 것 같아요. 어, 둔 다음에 어, side chain을 사용할 수 있도록 세팅해 놓겠습니다. 그리고 range는 한 마이너스 팔 디비 정도 주게 되면은 음, 확실하게 음악이 눌리면서 어, 사운드가 재생이, 예, 에스에프엑스가 재생이 되는 상태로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에너지를 잃게 만든다 라고 표현하는 대역이 있는데 주로 일 케이에서 이 케이 대역 사이에 있는 소리들입니다. 그래서 일 케이에서 이 케이 대역 사이도 마찬가지로 볼륨을 줄여주는데 어, 앞쪽에서 fundamental이 줄어들게 되면은 배음대는 어느 정도 같이 줄어들게 되어 있습니다. 아까 전 range를 뭐 팔 디비처럼 많이 주는 게 아니라 한 range를 사 디비에서 오 디비 정도 준 다음에 Q 값을 한 영 점 칠팔 정도 주고 어, threshold는 비슷하게 한 삼십 정도 줘가지고 compressing에 걸리는 양을 좀 다르게 세팅할까 합니다. 그럼 이 비지는 어떻게 누가 누를 것이냐 했을 때 저는 에스에프엑스를 현재, 어, 메인으로 두고 사운드를 제작할 거기 때문에 에스에프엑스에서 나는 모든 소리가 비지엠을 누르게 만들 겁니다. 그럼 에스에프엑스 채널의 send 부분에서 아니죠, sidechain 비지엠의 에프 식스 스테레오 이큐에다가 신호를 보내주게끔 세팅을 합니다. 어, 일단 영 디비로 보내고 소리가 너무 많이 가는 것 같다면은 보내는 양을 좀 줄여줄 겁니다. routing에 의해서 최종적으로 에스에프엑스를 지나게 되면서 비지엠을 ducking하게 됩니다. 먼저 비지엠을 끄고 들었을 때 이 상태에서 ducking이 없이 들었을 때 네, 이렇게 들리고 이제 ducking으로, 어, 팔, 에, 특정 대역을 누르면서 들었을 때 좀 더 명료하게 들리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다시 좀 반복해서 들어볼게요. 네, 이렇게 ducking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